맞죠? 자, 근데 이거에 이게 이 접선의 기울기고 이거에 수직이니까 어떻게 해야 돼? 마이너스 곱해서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니까 뒤집고 마이너스를 붙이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한다? 기울기는 마이너스 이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다. 이렇게 이제 요 기울기를 만들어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얘를 지나가니까 우리는 뭐라고 쓴다? y는 마이너스 이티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t에다가 그 다음 플러스 t제곱 마이너스 이티, 그 다음 플러스 오라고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자, 여기다가 이제 누굴 집어넣어? 얘를 집어넣는 거야. 사 마이너스 일을 여기다 사를 집어넣고 여기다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으면 나오는 그 값이 바로 우리가 찾고자 하는 t 값이 되는 거죠. 물론 이게 정확하게 값을 찾을 수는 없어요. 근데 여기까지 과정을 썼으면 맞은 거야. 왜냐하면 지금 선생님이 바로 방금 만든 문제이기 때문에 요거에 대한 정답이 정확하게 나오지는 않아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고, 자, 이렇게 이제 했으니까 요거 가지고 풀면 t에 대한 삼 차식 나올 테니까 요거 풀면 된다는 얘기죠. 이해하시죠? 이렇게 식을 세우면 된다. 그러면 이 식의 시초가 뭐냐? 이거란 말이에요. 접점을 아냐 모르냐? 접점을 아냐 모르냐? 모르지. 모르면 뭐라고 둬야 돼? t, 에프티로 두고 시작한다. 이게 이제 가장 핵심이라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자, 이게 접선의 방정식을 활용한 첫 번째 최대 최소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자, 이 최대 최소는 대략적으로 한 세 가지 정도, 세 가지 정도가 있으니까 뭐 세 가지 정도를 같이 또 알아보도록 하는 거예요. 이게 첫 번째예요. 자, 제일 중요한 건 뭐라고? 접점. 자, 두 번째. 자, 두 번째는 비슷해요. 비슷해. 굉장히 비슷한데, 이렇게 y는 에프엑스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y는 엠엑스 플러스 n이 있어요. 그러면 이제 여기 위에서 P라고 하는 점이 있는데 여기다 수선의 발을 이렇게 내려. 이게 P와 이 직선 사이의 거리죠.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그래서 이 P와 이 직선 사이의 거리가 있을 텐데 점점 점점 어떻게 돼요? 짧아지죠? 짧아지다가 여기서는 또 길어지다가 뭐 그래요. 이렇게. 자, 이 중에서 제일 짧은 놈을 찾는 거야. 제일 긴 놈은 한없이 길어요. 왜냐하면 이쪽으로 한없이 갈 거기 때문에 최대값은 찾을 수가 없고 최소값만 찾을 수가 있는데 그 최소값을 어떻게 찾느냐? 여기에 평행한 선을 점점 그어 나가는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자, 평행선을 점점 그어 나가다 보면 딱 만나는 점이 딱 생기죠.
요 값을 우리는 뭐라고 얘기한다? 최소거리라고 얘기를 한다. 이렇게. 그럼 이제 이 최소거리의 특징은 뭐냐면 지금 접점 아냐 모르냐? 접점 아냐 모르냐? 모르지. 접점을 모르기 때문에 이 접점을 t, 에프티라고 두는 거예요. 모르니까. 자, 그런데 이 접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의 기울기하고 이 기울기하고 어때? 평행하죠? 똑같죠? 그래서 식을 이렇게 쓰는 거예요. F't는 뭐다? M이다. 이렇게 쓰면 되는 거예요. 접선의 기울기는 누구와 동일하다? 얘와 동일하다. 이렇게 쓰면 접선의 방정식과 접선의 방정식을 그었을 때 그 점의 좌표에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를 찾을 수 있는 첫 번째 요 x 좌표가 생기는 거지. 이해했습니까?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식을 세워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마찬가지로 문제 하나를 더 줄 테니까 문제를 하나 풀어보고, 똑같아요. y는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 이거인데 여기 위의 점 P에서 직선 y는 이엑스 마이너스 오까지의 거리가 최소가 되는 는 점 P의 x 좌표를 구하는 거예요. 예? 자, 구해보시고. 필기하시고 그려보시고 구해보시고.
자, 결국 요 문제는 핵심이 뭐예요? 자, 사실 그림을 먼저 그리는 게 필요해. 여기서, 여기서 지금 그림 그리기 싫어하는 사람 상당히 많잖아. 어? 굉장히 많잖아, 지금. 안 싫어한다고?
이거 안 그랬어.
안 싫어한다고?
되게 많이 그렸어요.
그 내가 그린 거 따라 그린 거잖아. 자, 그림 그리는 거 굉장히 싫어하는 사람 많은데, 그림은, 어, 수투, 그, 이 그래프 단원에서는 어떻게 보면 필수예요, 필수. 그림을 안 그리고 해석을 하려고 그러면 문제가 안 풀려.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그림을 그려야 하니까 어쩔 수 없이 그림 그리는 연습을 꼭 해라. 그리 어려운 그림은 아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이거를 먼저 그려주시고, 여기가 축이 일인데 이 엑스 마이너스 오면은, 자, 얘가 플러스 사잖아요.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오니까 대략 이렇게 그려질 거란 말이죠. 뭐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그려질 것이고, 그렇다면 아, 이 점에서 여기에서 여기까지 거리가 가장 최소가 되는 점은 당연히 이렇게 접선을 그었을 때 어떻게 돼야 된다? 얘랑 평행하면 되지 않을까. 근데 이것의 기울기가 얼마니까? 이것의 기울기가 이니까, 자, 요 점 알아 몰라?
알아, 몰라? 모르지. 모르면 어떻게 하라고? T, t제곱 마이너스 이티 플러스 사라고 두고 얘를 미분하면 이티 마이너스 이가 되는데 그 기울기가 얼마가 되게? 이가 되게 만들라는 거죠. 따라서 t 값은 얼마? 이가 되면 되는 것이다. 그래서 t의 값을 이렇게 찾을 수가 있어요. 자, 이 문제랑 아까 그 문제랑 사실 거의 비슷한 문제예요. 근데 얘는 조금 더 과정이 들어가 있죠. 그리고 여기는 수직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어, 식이 조금 더 복잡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당연히 이 문제보다는 저 문제가 조금 더 쉬워. 그래서 저 문제가 나오게 되면 한 삼 점짜리로 딱 출제되기 아주 좋은 문제인 거고, 요 문제는 요것만 가지고 요 식을 잘 조절할 수 있게만 만들어 줍니다. 잘 보시면 선생님이 아까 사라고 했지만 여기다가 일을 딱 집어넣으면 일이면 여기서 딱 이게 없어지거든요. 이게 없어지면 사실 안 되는데 뭐 잘 없어지는 형태로 잘 만들어 가지고 요거를 좀 삼 차식으로 정리할 수 있게 만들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만들어서 푸는 문제 조금 더 어려울 테니까 일단 기본적으로는 요게 조금 더 쉬운 문제가 될 것이다. 이렇게 요 정도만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이해되셨죠? 그 간절한 눈빛은 뭡니까? 쉬자. 얼마 했다고?
이거는 그래서.
알겠습니다. 잠깐 쉬도록 하겠습니다.